수학을 맡고 있는 장원홍 선생님입니다. 자, 1번 문제 고등수학 상인데요. 예, 세 점이 꼭지점을 하고 넓이가 주어졌군요. 그래서 넓이가 주어졌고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최소가 되도록 점 P를 정할 때 보면은 AB는 정해졌고, 예, 그 다음에 AP와 BP가 합이 최소가 되는 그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예. 자, 체크 포인트 첫 번째는요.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거죠. 예. 평행선과 넓이죠. 평행선과 넓이고요. 예. 고1, 예. 3등급, 예, 이상의 학생을 대상으로 설명하겠습니다. 예. 자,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평행선과 넓이고요. 넓이 나왔으니까요. 그래서, 밑변이 고정되어 있고요. 예. 나머지 꼭지점이 이 평행선, 이게 밑변 반대쪽에 있는 이쪽에 위쪽에 있는 꼭지점에 이게 걸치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넓이가 같다는 거죠. 예, 이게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, 두 번째는, 예, 네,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죠. 그래서 중3 과정도, 예, 겹치고 있고요. 예. 정상 팀장님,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되죠? 좌표 평면에서, 예. 예, 루트,
X 빼기 X1 제곱 더하기 Y 빼기 Y.
예, 예, X좌표의 차이의 제곱, Y좌표의 차이의 제곱이 되겠죠. 예. 그 다음에 세 번째는, 예, 예, 선대칭인데요. 예, 예. 여기 X축이고, 예를 들어 Y축이 있고요. 예. 일사분면에 A, B가 있다고 치고요. 예. 자, <clears throat> X축상에 점 P가 있어가지고 AP와 BP의 합의 최소가 되는 P가 어느 점, 어디에 잡히느냐 이렇게 묻는 문제거든요. 예. 정명규 선생님 어디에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예. AP와 BP의 최소가 되게, 예.
점 AB 중에 하나를 정해서 그래서 대칭 이동을
예. 네, 뭐 B나 A나 해서 이렇게 X축 대칭 시켜가지고 B prime 하죠. 그래서 연결했을 때, 예, 예, 이렇게 이 얘기죠.
하고 그 다음에
예. 그래서 여기 길이가 같아지니까, 예, 이 합동이죠. 그래서 여기가 P로 잡았을 때가 APBP의 최소가 된다는 이 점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림을 미리 좀 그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예. 그러면 3번 잡고, 예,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점 A하고 B는 미리 찍어놨고요. 예. AP를 연결해서 삼각형의 한 변이, 예, 만들어집니다. 예. 예, 이런 상태고요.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, 예, 넓이가 15가 나왔거든요. 그러면은, 예, S가 15인데요. 이번에 높이 AB. 높이를 H라고 하겠습니다. 예. 또 AB 거리는, 예, 아까 두 번째 두 점 사이 거리 해가지고, 아니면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해가지고 계산하면은 <clears throat> 차이죠. 그래서 4의 제곱, 그 다음에 3의 제곱 해가지고, 예, 5가 되겠습니다. 여기가 5가 되니까요. H는, 예, 6이 나오겠죠. 그러니까 이 선분하고 평행한 직선을 그려가지고 거리가 6만큼 떨어진 지점, 예, 잡아가지고 평행선 그리면 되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예, 이 정도 잡고요. 예, 1. 네, 이 직선상에 나머지 꼭지점 P가 위치하면은 첫 번째 조건, 예, 넓이가 15인 삼각형이 나오는데요. 예, 그건 P를 어디에 잡아야 되냐. 예, 세 번째 아까 설명했듯이, 예, 직관적으로 보면은 P라는 점이 여기 요 선상이죠, 여기. 예. 여기서 멀어지면은, 예, 길이가 합이, 예, 여기 부분을 넘어가면은 거리 합이 점점 더 길어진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직관적으로 보면 수직 이등분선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예. 자, 이거 세 번째 아까 얘기했듯이 이 거리가 6이고요. 반대쪽으로 이렇게 그려놨습니다. 똑같은, 예, 직사각형 그려놓으면은, 예, P라는 점을, 예, 다른, 예를 들어 여기 잡으면은, 예, AP 더하기, 예, BP 해가지고 이거를 이 선에 대칭 이동시키면은, 예, A라 A prime을 잡으면요, 예, 이렇게 연결하면 이 두 삼각형이 직각삼각형 합동이 되거든요. 그래서 합동이므로 길이가 다 여기하고 여기가 같게 됩니다. 그러면 AP 더하기 BP는 여기 A prime P 더하기 BP라고 할 수 있고요. 이게 직선거리가 될 때 여기서 최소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요. 이렇게 잡아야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A prime과 B를 이렇게 이어주면 이 만나는 점을 P라고 잡았을 때 AP 더하기 BP가 최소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모양, 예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길이가 아까, 예, 여기가 5였죠. 예. 여기는 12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대각선의 길이가 5대 12대 13이 되니까요. 예. 구하는 다음에 AP 더하기 BP가 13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그러면 출제율과 난이도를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좌표평면 단원에서 문제고요. 이게 대칭 이동까지 하니까 맨 마지막 단원에 있는 도형의 이동까지 이렇게 합성, 그러니까 합친 문제로서 아주 그러니까 대칭 이동 분야에서는 이게 부분에서는 아주 자주 빈출되는 문제고요. 예. 4에서 5, 5에서 4 잡으면 되겠고요. 난이도는 원보다는 이렇게 삼각형 직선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난이도 좀 떨어져 가지고 3 정도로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